뭐냐면 이게 재떨이를 던졌다고 다들 잘못 알고 계시는 그게 아니고 이제 라이터를 던졌죠. 부대 이제 들어간 신고를 할 때 동기들하고 이렇게 있는데 옆에 있는 친구가 이제 양담배를. 충성 상병 서경석.
아니, 뭐 하는 거야?
누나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이게 남자들은 군대 선배 한 번 <laughs> 선임은 영원한 선임이라 떨려. 충성 상병 서 <clears throat> 충성 상병 서경석 <laughs> 병장 이훈님 MBC 왕님 하셨다길래 인사드릴 예 신고합니다.
형.
충성
충성!
상병.
야, 형 진짜 오래간만이다.
야, 이게 얼마만이냐.
형.
한 10년 됐나?
10년 했죠.
세상에.
10년 전에 다른 방송국에서 우리 라디오 할 땐가 형 만났었지.
그래. 그때 잠깐 보고 와 세상에.
음, 음, 음,
사람들이 훈이가 나한테 재떨이 던졌다.
음.
너 그 얘기 들은 적 있어 없어?
나,
네가 얘기했니?
형, 내가 만나면 내가 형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그게 아니라 형이 책에 썼다며.
누가 얘기한 거야? 아니야, 라이터 던진 얘기를 내가 했다고?
응, 책에.
책에다가? 책에는 이훈 병장은 최고의 군인이었다. 그가 오늘 제대했다.
뭐, 너무 기쁘다.
우리는 축배를 들었다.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거 이제 코믹하게 쓰는 거지.
<laughs>
나
아니, 형이 책에 쓴 게 아니고?
책에는 그런 얘기를 쓰진 않았고 어디 무슨 토크 프로그램에 나갔던가 어디서 한 얘기가 와전이 돼가지고 재떨이를 던졌다는 거야.
난 형.
그래서 내가 누가 그랬냐 했더니 이훈 씨가 그랬대.
어,
그래서 아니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훈이가 재떨이를 던질 사람도 아니고 던진 건 던졌는데 라이터를 던졌고 나한테 던진 게 아니라 이 옆으로 그냥 이 어떤 그 예의 없는 친구를 약간 이제 경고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싹 던진 게 그렇게 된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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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사실 아니야, 그지?
그게 사실이고, 내가 무슨 라디오에 나갔는데, 거기서 누가?
응.
이훈 씨가 뭐, 서경석 씨가 2년 선배인데, 서경석 씨한테 재떨이를 집어 던졌다면서요? 이렇게 된 거야. 내가요? 근데 나는 그때 형 기억에, 그때는 정확히 기억이 안 났어. 그러니까 더듬어 보니 형이 아니었고,
당연한 내가 얘기한 건 그거야.
이게 뭐냐면요. 이게 뭐냐면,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 이거 진짜 이게 오해인데, 예, 정확히 제가, 자,
이거 야, 자, 요, 아니 그러니까 자 여기 이렇게 딱 자 정확하게 당사자 두 명 있을 때 얘기 들어봐. 제가 우리 이훈 병장이 계시는 부대로 처음 전출을 간 날이에요.
전출을 갔죠.
그래서 제 동기들이 이렇게 서 있었어요.
서 있었죠. 근데 이런 게 있었습니다.
신고를 하려고. 네.
구독자 여러분. 그래도 군대는 군대잖아요.
당연하지.
근데 아무래도 그게 나보다 나이 많은 선배가 후임으로 오기도 하고, 경석이 형 같은 경우 또 인기가 많은 친구들이 후임으로 오기도 하고.
제가 그 경우죠. 제가.
근데 여기는 군대니까 나이와 상관없고 인기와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후임들이 딱 왔는데 그중에 한 친구가 좀 활동을 좀 한 친구였는 건지 뭐였는지 여기 와서 너무 좋았던 건지, 아 약간의 근데 경석이 형은 딱 해가지고 나이가 제일 많은 경석이 형도 딱 이러고 있는데 친구 하나가 이렇게 군기가 빠져가지고 이게 어영부영하고 있길래 야 여기 군대야 임마, 여기 뭐 사회생활 뭐 여기가 방송국이야 이렇게 되다가 나도 고참이 있었어요.
지금도 화나는 것 같다. 생각만 해도 화나는 것 같아. <laughs> 나는 이러고 있어. 난 정말 이렇게 하고, 예, 그걸 깨지 않으려고. 그 당시에. 맞아, 맞아.
나도 위에 고참들이. 근데 내가 이거를 그 뭐라 그러죠? 내무반장 뭐 이러잖아. 나도 내가 이거를 뭔가 정리하지 않으면, 규율을 잡지 않으면 고참들이 오히려 더 뭐라 그럴까 봐, 아 내가 여기서 액션을 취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규율을 좀 잡아야 되니까. 그래, 그래. 그래서 거기까지 기억이 있잖아.
난 거기까지입니다.
그럼 내가 이제 자세한 기억을 알려줄게. 이훈 상병이 <laughs> 내 옆에 있는 친구 때문에, 뭐 이 친구를 밝힐 수는 없습니다만, 이 친구 착한 친구인데 그날따라 왠지 좀 약간 이제 선배들 만나고 그래.
네. 아니 누가 반가웠나 봐.
반가웠겠지.
그러니까 내가 나중에 얘기 들었더니 걔 대학 동기가 병장으로 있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 친구가 나는 이러고 있는데 걔는 이제 슬슬 이렇게 좀 이러고 있더라고. 그러다가 저쪽 선임들 쪽에서 담배 있니?
기억나죠 그거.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얘가 <laughs> 양담배 막 그저 주윤발이 피시는 그거를 이렇게 꺼내니까 훈이가 이런 이 녀석이 그러면서 이제 경고를 하겠다고 라이터를 던졌는데 바로 내 옆에 있었고 약간 이렇게 일로 이렇게 쓱 지나가.
빨간색.
그게 바로 전설의 라이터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이훈 씨는 어렸을 때부터 저 야구도 했고 정확하게 그 뭐 맞히지 않고 이게 위험만 주겠다는 느낌으로 던졌는데 이게 이렇게 싹 지나가고 얘가 근데 살짝 움찔하더라고.
아이 그럼.
왜냐면 경석이 형 귀 옆으로 지나갔으니.
나도 왜냐면 형인, 그러니까 그냥 흉내만 내야지 했는데 순간 나도 업된 거야 이렇게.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를 정확히 걔와 형 사이에 정확히 던지려고 했는데 이게 약간 누나 커브성으로 들어갔어.
그지?
그래서 이게 쭉 가는데 이거 경석이 형 맞으면 큰일 나는데.
내 쪽으로 더. 내 쪽으로 더. 근데 얘가 그 상황이 너무나 너무나 그 저 비장한 순간이었기 때문에 거기서 아, 형 미안해 이런 걸 할 수가 없고 형도 안 되는 거지.
근데 움찔했어 진짜 형. 말 못하지. 아 형이라고도 못하지 형 군대니까.
그냥 이렇게 하고 <laughs> 그 상황이야.
아 진짜 이렇게 된 거야. 근데 형 이게 내 생각엔 그 자리에 있던 친구들이 나가서 분명히 얘기를 또 했을 거고, 그러다 보니까 그게 누군가 그 또 활동했던 친구들이니까 또 난 사실은 몇 명 좀 심증이 가는 놈들이 있어 사실은.
아, 루머를 이렇게 불린 사람이 있다.
그러니까 라이터를 재떨이로, 심지어 형 그 재떨이가 뭐 유리 재떨이로 막 뭐.
그러니까 그거는 재미도 없고 있어서도 안 될 일인데 왜 그게 와전이 됐는지.
에이.
나는 그래서 난 훈이가 좀 더 극적으로 얘기하려고 어디 저 토크쇼에 가서 그렇게 했나 그랬더니 아니네.
내가 형 그 얘기를 어떻게 해. 누가 방송에서 누가 그 얘기를 들었다라고 방송을 한 걸 내가 듣고, 아니 어떻게 클라지 재떨이를 던지느냐.
와. 당연하지. 그건 범죄지.
그래서 근데 그 얘기가 형의 이병수첩 책 이야기.
야, 그 책에 재떨이를 쓰면 그 책이 나오겠니? 아, 근데 내가 지금 집에 가서 한번 다시 확인해 봐야겠네.
그러니까 그 책 봐봐봐. 형 책에 그 내용이 <laughs> 나왔다.
아, 그러면 내가 너한테 물 끓고 가서 미안하다고 할 텐데.
그래서 뭘 물어보.
또 후임이 홍경민이잖아. 경민이가 이등병으로 들어왔는데 걔가 또 그렇게 내가 그렇게 커피를 타오라 그랬다고. <laughs> 이것들 어디 가서 그냥 매일 그냥.
<laughs> 다 그런가 보다. 아, 그래?
근데 난 그냥 실제로 그랬어. 내가 아침마다 믹스 커피를 걔가 그렇게 잘 타. <laughs>
신입으로 왔잖아요.
네, 전출 갔을 때.
서경석 일병하고 몇 명 왔는데 자기 전에 내가 야, 니들 개인기 해봐 <laughs> 그랬는데 <laughs> 기억나시죠?
네. 그거 있었죠. 아, 좋아.
그랬더니 나는 근데 경석이가 그거 할 줄 몰랐어.
네. 열심히 했어.
대코미디언이 뭐 서경석 일병 뭐 개인기 나온다 그랬더니 치치 막 이러고.
아, 그러니까 정확히 기억나는데, 자 16내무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기억나시죠? 네.
편안한 밤 되십시오.
진짜.
소등하겠습니다. 또 이렇게 아침에 또 커튼 딱 열면서, 자, 16내무반 가족 여러분, 오늘도 힘찬 하루 출발하겠습니다.
아침에 또 이제 기상, 예.
뭐 이렇게 내가 한 달 연속으로 했었을 거야.
<laughs> 기상하고. 네, 네. 너무 재밌었습니다.
전입 갔을 때. 맞아. 근데 난 그때 고맙더라. 저 군대를 왔으니까 방송을 못 나가잖아. 근데 거기서도 계속 이 개인기를 연마했으니까.
나는 사실은 그건 있었어. 내가 경석이 형을 처음에 오셨을 때 경석이 형을 좀 내가 일을 시킨 건 있었어. 그건 왜 그랬냐면 청소, 뭐 화장실 청소, 침상 청소, 그건 왜 그랬냐면 나이가 제일 많았어.
그건 당연히 해야지.
그때 형이
서른, 서른하나.
31에 오셨었어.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고참 애들은 다 어리단 말이야. 그럼 형이 얼마나 불편하겠어. 그래서 내가 일부러 내가 경석이 형을 서일병이 청소해, 서일병의 침상 뭐 정리해, 서일병 화장실 청소해, 서일병 내가 심부름 좀 많이 시킨 거 있었어 처음에.
아니, 당연한 거지. 그러니까 이 얘기를 밤에 와서 했다니까.
일부러. 내가 그래서 형한테 형 오해하지 말라고.
형 힘들었지? 이러이러해서 이런 거니까 이렇게 하라고.
그래야 또 형이 군생활이 편해진다.
그럼. 야, 형이 그걸 못 알아듣겠니? 걱정하지 마. 근데 이제 가끔 이제 그런 생각은 했지, 내가. 굳이 그렇게까지 많이 시킬 필요가 있었나. 그러니까 없던 일을 네가 가져오는 것 같다는 생각이 가끔 들 때가 있었긴 했었어.
그러지는 않았어요. 형, 아니야 형.
그리고 심지어
아니면 상병해야 되는데 어떻게 그러면.
옆내무실 지원을 가라고도 하고 막 네가 그랬던 것 같아.
아니 그럼 누군가가 형 가야 되는데, 우리 내무실에서 형 누군가가 가야 되는데 형 상병 병장이 갈 수는 없잖아.
<laughs> 알았어.
형 일병이 가야지.
알았어. 아니, 그러니까.
아 이거는 아니 우리 군생활 하시는 구독자분들 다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맞아. 당연하지. 그럼. 아니, 그러니까 밤마다 와서 그런 일이 있을 때는 항상 이게 어깨를 토닥이면서 괜찮았냐. 사실 이러이러한 게 있었으니 오해는 말아달라. 그래서 내가 아유, 걱정하지 말라고 했지.
아니 나 그리고 형 그런 것도 있었어. 형 필요한 책들. 그때 형이 또 군대에서도 공부 좀 시간 나는 군대에서 시간 날 때 공부한다고 하는데 그 책을 누나 막 못 산단 말이야.
영어 공부했었어. 영어 공부. 맞아. 영어 공부.
그걸 뭐 구입을 못 하잖아. 그걸 다 허가 받아서 뭐 도장 찍어서 책을 사야 된단 말이야. 그때 형이 저 이훈 형님 이런 책 이런 책 구입하고 싶습니다 하면 그거 내가 형 적법한 절차 밟아서 형 책도 사다 주고 그랬었어.
가끔 사주기도 했어. 맞아.
그럼 내가 도장 찍어서 형 그래서 형 그때 공부 열심히 하고 그랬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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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유튜브 채널은 서경석TV.